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, 그 여든여섯 번째. 잠재의식의 힘은 십구 세기 최대의 발견이다. 머피 박사의 단골 양복점 주인의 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어느 날 그녀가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. 전 오늘 이만 달러짜리 밍크 코트를 보고 왔어요. 분에 넘치는 욕심인 걸 알지만 그 옷을 입고 싶어 견딜 수가 없어요. 이 말을 들은 그녀의 부친은 머피의 이론을 알고 있었기에 그 밍크 코트를 내가 손에 들고 있다고 상상해보렴. 그런 다음 멋진 털을 손으로 쓰다듬으며 감촉도 느껴보고 그것을 입었을 때의 기분도 맛보는 거야 하고 딸에게 말해주었습니다. 머피 박사의 이야기를 들은 적 있는 딸은 마음속으로 상상의 밍크 코트를 입어보았습니다. 또 아이들이 인형을 쓰다듬듯이 부드럽게 쓰다듬는 시늉을 했습니다. 그러던 중 그녀는 마침내 실제로 밍크 코트를 입은 듯한 기분을 느꼈고 매일 밤 상상의 코트를 입고 자신의 것이 된 기쁨을 느끼며 잠에 들었습니다. 그렇게 한 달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믿음이 허물어지려고 할 때면 그녀는 최후까지 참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성경 구절을 떠올렸습니다. 어느 일요일 아침 머피 박사의 강연을 들은 뒤 강연장을 나가는 그녀의 발을 어떤 남자가 심하게 밟았습니다. 그가 공손히 사과한 후 그녀를 집까지 자신의 차로 모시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그녀는 기꺼이 호의를 받아들였고 두 사람은 그 일을 계기로 서로 사귀게 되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가 그녀에게 다이아몬드 반지를 건네며 청혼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코트를 하나 봐두었는데 당신 입으면 정말 아름다울 거야 하고 덧붙였습니다. 두 사람은 코트를 보러 갔습니다. 그것은 그녀가 오래전부터 마음에 두었던 바로 그 코트였습니다. 믿음으로 새겨진 잠재의식의 힘은 십구 세기 최대의 발견이었습니다. 믿음으로 새겨진 잠재의식의 힘은 십구 세기 최대의 발견이었습니다.